십오 년간 남미 특파원 생활을 하면서 이런 황당한 일은 처음입니다. 남미에서 한국어가 영어를 제치고 제일 인기 외국어가 됐다고요? 스페인어 문화권에서 아시아 언어가 주류가 된다는 건 문화인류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현실이 펼쳐졌습니다. 칠레 산티아고에서 한국어 못하면 취업이 정말 어려워졌습니다. 대학생 다섯 명 중 한 명이 한국어를 전공하고 있고 한국어 학원 대기 명단이 육 개월을 넘어섰습니다. 심지어 택시기사까지 한국어로 인사를 합니다. 도대체 이 불가능한 일이 어떻게 현실이 된 걸까요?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CNN 남미 특파원 제니퍼 톰슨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처음에 이 현상을 비웃었어요. 남미에서 한국 문화가 뭔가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든다고요? 절대 불가능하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삼월 칠레 산티아고 벨라비스타 거리에서 제 오만함이 산산조각 났어요. 거리 전체가 한국이었습니다. 달콤커피, 삼겹살, 무한리필, K-뷰티 살롱, 한글학원. 마치 서울 명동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 했어요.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가게 주인들이 칠레 현지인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설마 이게 진짜야? 그때 버스 정류장에서 믿기 어려운 장면을 목격했어요. 칠레 청년 두 명이 완벽한 한국어로 대화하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명이 엘리안이었어요. 이십오 세 칠레 대학 경영학과 졸업생으로 최근 한국 아이티 기업에 입사한 청년이었습니다. 저는 즉시 그에게 다가갔어요. 한국어를 어떻게 배우셨나요? 엘리안의 답변이 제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케이팝이 시작이었어요. 방탄소년단 가사 따라 부르다가 한글을 외웠는데 그러다 드라마를 자막 없이 보고 싶어져서 본격적으로 공부했어요. 여기까지는 예상 가능한 이야기였어요. 하지만 그 다음 말이 충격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친구들이 다 한국어 배우기 시작했어요. 한국 회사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한국어 못하면 경쟁력이 없어졌거든요. 엘리안이 보여준 이력서에서 저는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한국어 능력시험 오 급 자격증이 영어 TOPIK 점수보다 위에 당당히 적혀 있었습니다. 면접에서 한국어로 자기소개하라고 했어요. 그때 한국어 공부해둔 게 정말 다행이었죠. 며칠간 현지 조사를 하면서 저는 더욱 놀라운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상점마다 한국어 메뉴판이 기본으로 비치되어 있었고 택시 기사들이 안녕하세요 라고 자연스럽게 인사를 건넸어요. 산티아고 대학교 언어학과 카를로스 메디나 교수와의 만남에서 결정적인 데이터를 얻었습니다. 저희 학교 전체 문과 학생 중 십사 퍼센트가 한국어를 복수 전공하고 있어요. 작년 대비 삼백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영어보다 한국어 수업 경쟁률이 더 높아요. 제가 십오 년간 믿어왔던 남미는 미국 문화권이라는 이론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내가 뭘 놓치고 있었던 거지? 그날부터 저는 엘리안의 일상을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한 청년의 작은 선택이 어떻게 사회 전체의 변화로 이어졌는지 그 과정을 직접 목격하고 싶었어요. 엘리안 로메로 이십오 세. 겉보기엔 평범한 칠레 청년입니다. 하지만 그의 이력서를 본 순간 저는 할 말을 잃었어요. 한국어 능력시험 오 급. 영어 TOEIC보다 위에 당당히 적혀 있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자신의 방은 더욱 충격적이었어요. 벽면 가득 붙어있는 한글 단어 카드들, 한국 드라마, 디브이디 더미, 그리고 두꺼운 한국어 교재들. 이건 취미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엘리안은 이천이십 년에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를 처음 들었다고 했어요. 그때는 그냥 신나는 노래 정도로 생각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코로나로 집에만 있게 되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유튜브에서 비티에스 영상을 보다가 한글 자막에 호기심이 생겼고 한 글자씩 따라 써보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정말 어려웠지만 가사 한 줄 한 줄 이해할 때마다 특별한 기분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의 한국어 노트를 보여달라고 했을 때 더욱 놀랐습니다. 삼 년간 매일 한 페이지씩 채운 한국어 일기가 열 권이 넘었어요. 초기에는 서툰 한글로 오늘 비티에스 노래 들었다부터 시작해서 최근에는 복잡한 감정까지 한국어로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자막 없이 보고 싶어서 정말 열심히 공부했다고 하더라고요. 스카이캐슬, 오징어 게임 같은 작품의 모든 대사를 받아 적으면서 봤다고 했습니다. 그 노트들도 실제로 보여줬는데 정말 빼곡했어요. 그런데 진짜 전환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대학 사 년째 되던 해 갑자기 한국 기업들이 칠레에 대거 진출하기 시작한 거예요. 갑자기 친구들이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다고 했어요. 한국 회사 취업 공고가 엄청 많이 나왔기 때문이었습니다. 엘리아는 그때 깨달았다고 하더라고요. 자신이 취미로 배운 한국어가 갑자기 취업의 핵심 무기가 되었다는 걸요. TOPIK 오 급 자격증 덕분에 서류 통과가 수월했고 면접에서도 한국어로 대답하니까 면접관들이 깜짝 놀랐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그의 동기였어요. 단순히 취업을 위해서가 아니라 진심으로 한국 문화에 매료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엘리안의 스마트폰을 보니 한국 뉴스 앱이 설치되어 있었고 에스엔에스 팔로우 목록도 한국 관련 계정들로 가득했어요. 심지어 날씨 앱도 서울 날씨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게 설정해놨더라고요. 저는 그에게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물어봤어요. 엘리안은 잠시 생각하더니 한국이 뭔가 다르다는 걸 느꼈다고 답했습니다. 드라마를 보면서도 음악을 들으면서도 그들만의 특별한 무언가가 있다는 걸 느꼈어요. 그의 말에서 저는 중요한 단서를 포착했어요. 이건 단순한 문화적 호기심이 아니라 뭔가 더 깊은 동경과 동일시였습니다. 친구들도 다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한국 방식이 더 체계적이고 효율적이라고 생각한다고 했어요. 칠레 방식보다 훨씬 발전된 것 같다고 말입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엘리안과 같은 칠레 청년들에게 한국은 단순한 외국이 아니라 더 나은 미래의 모델이 되고 있다는 걸요. 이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깊고 구조적인 변화였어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엘리안이 실제로 일하는 한국 기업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엘리안의 직장을 처음 방문했을 때 저는 제가 어디에 있는지 헷갈렸어요. 산티아고 시내 한복판인데 마치 서울의 어느 오피스 빌딩 같았거든요. 건물 로비부터 한글 포스터가 붙어 있었고 엘리베이터 안에서는 한국 가요가 잔잔히 흘러나왔습니다. 이십 층 사무실에 도착하자 더욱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칠레 직원들이 자연스럽게 한국어로 업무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복도에서 마주치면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고 회의실에서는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왔어요. 오전 아홉 시 정각 전 직원이 모여 조회를 시작했습니다. 이건 전형적인 한국식 조직 문화였어요. 각 팀별로 오늘 할 일을 간략히 보고하고 마지막에는 다 함께 파이팅을 외치기까지 했습니다. 엘리안은 이 모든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신입 직원인 그는 상사들에게 커피를 가져다 드리고 회의 자료를 미리 준비해두는 것을 자연스럽게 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더욱 극명한 변화를 목격했어요. 회사 구내식당 메뉴가 김치찌개, 불고기덮밥, 비빔밥이었습니다. 칠레 직원들이 능숙하게 젓가락을 사용해서 김치를 집어먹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식당에서 들리는 대화도 흥미로웠습니다. 직원들이 주말에 본 한국 드라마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 한국어 표현을 가르쳐 주기도 했어요. 한 직원은 스마트폰으로 한국어 발음을 확인하며 동료와 대화하고 있었습니다. 오후 회의 시간에는 한국 본사와 화상회의가 열렸어요. 놀라운 건 칠레 직원들이 유창한 한국어로 보고서를 발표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서울 본사 직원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업무를 진행하는 모습은 정말 자연스러웠어요. 엘리안의 동료 마르코는 한국어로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했습니다. 전문 용어까지 완벽하게 구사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감탄했어요. 불과 이 년 전만 해도 한국어를 전혀 몰랐다는 그가 말이에요. 회의가 끝나고 사무실을 둘러보니 더욱 놀라운 점들을 발견했습니다. 각 직원의 책상 위에는 한국어 업무 매뉴얼이 비치되어 있었고 벽에는 한국 전통문화를 소개하는 포스터들이 걸려 있었어요. 휴게실에서는 직원들이 한국 과자를 먹으며 쉬고 있었어요. 초코파이, 새우깡, 바나나킥 등 한국에서 직접 수입한 간식들이었습니다. 커피머신 옆에는 한국 전통차인 유자차와 녹차도 준비되어 있었어요. 퇴근 시간이 되자 더욱 흥미로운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직원들이 상사에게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한국어로 인사하며 퇴근하는 모습이었어요. 이런 수직적 문화가 칠레라는 라틴 문화권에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엘리안에게 이런 문화가 불편하지 않냐고 물어봤을 때 그는 오히려 효율적이라고 답했어요. 누구의 역할이 명확하고 의사소통이 빨라서 일 처리가 더 수월하다고 했습니다. 저녁 늦게까지 남아서 일하는 직원들도 많았어요. 한국식 야근 문화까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다만 이들은 불만보다는 회사에 대한 자부심을 더 크게 느끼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호텔로 돌아가며 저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이건 단순히 한국 기업이 칠레에 진출한 게 아니라 한국의 업무 문화와 생활 방식이 통째로 이식된 것이었어요. 엘리안의 회사를 보고 나서 저는 한 가지 의문이 들었어요. 이런 변화가 정말 칠레 사회 전반에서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특정 기업만의 특수한 사례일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산티아고 시내 곳곳을 다녀봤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이천이십일 년까지만 해도 한국 관련 상점들은 대부분 K-팝 팬들을 겨냥한 것들이었어요. 한 식당에서 불고기와 김치찌개를 파는 정도, K-뷰티 매장에서 한국 화장품을 체험해보는 정도, 그리고 주말마다 공원에서 열리는 비티에스 커버댄스 대회 같은 것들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벨라비스타 거리의 한 식당들을 다시 방문해보니 메뉴판이 한국어로 먼저 적혀 있고 스페인어는 작은 글씨로 병기되어 있었어요. 더 놀라운 건 가격표였습니다. 칠레 페소와 함께 한국 원화가 함께 표기되어 있었거든요. 음식점 사장 루이스 바스케스에게 물어보니 그 이유가 명확했습니다. 손님의 절반 이상이 한국 관련 기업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였어요. 한국어로 주문하는 게 이제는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K-뷰티 매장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전에는 호기심 많은 젊은 여성들이 주 고객이었는데 지금은 한국 기업에서 일하는 직장인들이 단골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한국 본사 출장이나 화상회의 때 한국식 메이크업을 하려는 수요가 급증했다는 거였어요. 심지어 동네 편의점에서도 변화를 목격했습니다. 한국 과자와 음료가 가장 잘 팔리는 상품이 되었고 점주들이 기본적인 한국어 인사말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손님 중 상당수가 한국어로 대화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서점가에서는 더욱 극적인 변화를 발견했어요. 한국어 교재 코너가 영어 교재 코너보다 넓어졌습니다. TOPIK 시험 준비서, 비즈니스 한국어, 한국 문화 이해서 등이 베스트셀러 목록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한 서점 직원은 한국어 관련 도서가 작년 대비 오백 퍼센트 증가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실용적인 업무용 한국어 책들의 판매량이 폭발적으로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은행가에서도 흥미로운 변화를 목격했습니다. 주요 은행들이 한국어 안내 서비스를 도입했고 한국 기업 직원들을 위한 특별 금융상품까지 출시했어요. 한국과의 송금 서비스도 대폭 확대되었다고 했습니다. 대중교통에서도 변화가 뚜렷했어요. 지하철 광고판에 한국 기업 채용 공고가 늘어났고 버스 안에서 한국어 회화를 연습하는 사람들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지하철 안내방송에도 한국어가 추가되었더라고요. 가장 놀라운 건 동네 미용실과 네일샵까지 한국식으로 바뀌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K-뷰티 스타일을 요구하는 고객이 늘어나면서 미용사들이 한국 스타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샵에서는 한국 드라마를 틀어놓고 한국어 대화까지 시도하고 있었어요. 저녁에 택시를 탔을 때도 깜짝 놀랐습니다.
기사가 한국어로 인사를 건넸거든요. 한국 관련 직장인들이 단골 고객이 되면서 기본적인 한국어를 익혔다고 했어요. 이 모든 것을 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한국 문화는 단순한 팬덤이나 유행이 아니라 칠레 사람들의 생존 전략이 되었다는 걸요. 한식당 사장, 미용사, 서점 직원, 택시 기사까지. 모든 사람들이 한국과 연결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는 한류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차원의 변화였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엘리안에게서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가 한국 본사 연수 기회를 얻었다는 거였어요. 회사에서 우수 직원을 선발해서 서울 본사로 보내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저는 즉시 결정했어요. 엘리안과 함께 한국에 가서 그가 실제 한국을 경험하는 모습을 직접 지켜보고 싶었습니다. 과연 그가 꿈꿔왔던 한국은 현실에서도 같을까요? 드디어 그 순간이 왔습니다. 엘리안과 함께 인천공항에 발을 내딛는 순간 말이에요. 엘리안은 실제로 한국에 와본 건 처음이라며 깊게 숨을 들이켰는데 그 다음 반응이 저를 놀라게 했어요. 그는 마치 신전에 들어선 듯 경건한 표정으로 공항 로비를 둘러봤습니다. 공항의 정갈하고 조용한 분위기에 그는 완전히 압도된 것 같았어요. 셀프 체크인 기계 앞에서 질서정연하게 줄을 서는 사람들을 보며 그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저는 그가 중얼거리는 소리를 들었어요. 정말 드라마 같다고, 믿을 수 없다고 말이에요. 입국 절차를 마치고 지하철을 탔을 때 엘리안의 행동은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그는 좌석에 앉자마자 주변을 샅샅이 훑어봤어요. 좌석 양옆에 짐을 놓지 않는 승객들의 배려를 보며 감탄사를 연발했고, 자동문 위에 흐르는 한글 안내 자막을 마치 보물을 발견한 것처럼 뚫어지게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갑자기 고개를 저었어요. 믿을 수 없다는 듯이 말이에요. 드라마 속과 정말 똑같다면서, 하지만 이건 영상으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거라고 했습니다. 공기까지 다르다고, 모든 게 정말 깨끗하고 질서정연하다고 연신 감탄했어요. 서울역에서 지상으로 올라왔을 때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엘리안은 아예 멈춰 서서 한동안 말을 잃었어요. 빌딩들 사이로 보이는 하늘, 티끌 하나 없이 깨끗한 거리, 바쁘지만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는 사람들을 보며 그는 계속 고개를 좌우로 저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그의 표정을 놓치지 않았어요. 그의 눈에는 경이로움과 동시에 어떤 깨달음 같은 게 스쳐 지나갔습니다. 칠레에서 상상으로만 그려왔던 한국이 바로 여기 있다는 충격이었겠죠. 호텔로 가는 택시 안에서 엘리안은 계속 창밖을 바라봤어요. 택시 기사의 친절한 안내, 깨끗한 차량 내부, 정확한 요금 시스템을 경험하며 그는 작은 소리로 계속 감탄사를 내뱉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다고, 정말 체계적이라고 말이에요. 숙소에 도착해서 엘리안이 제일 먼저 한 일은 창문으로 달려가는 것이었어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그는 거의 삼십 분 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어깨가 살짝 떨리는 것까지 봤어요. 감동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그날 밤 엘리안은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다고 했어요. 너무 흥분해서 계속 창밖을 내다봤다고 하더라고요. 삼 년간 한국어를 공부하며 꿈꿔왔던 그 도시가 바로 눈앞에 펼쳐져 있으니 당연한 일이었겠죠. 다음 날 아침 엘리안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호텔 주변을 혼자 산책했다고 했어요. 아침 일찍부터 조깅하는 사람들, 벌써 깨끗하게 청소된 거리, 정시에 도착하는 버스들을 보며 그는 또다시 충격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한국 본사로 향하는 지하철 안에서 엘리안의 관찰은 더욱 치밀해졌어요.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보는 직장인들, 조용히 책을 읽는 학생들, 모두가 자신만의 시간을 보내면서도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을 보며 그는 거의 숨을 죽이고 지켜봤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엘리안에게 이번 한국 방문은 단순한 업무 연수가 아니라 일종의 성지순례 같은 거였다는 걸요. 그가 삼 년간 마음속으로 그려온 이상향과의 첫 만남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진짜 테스트는 이제 시작이었어요. 과연 한국의 음식 문화는 그의 기대에 부응할까요? 드라마에서 보던 그 맛들을 실제로 경험한다면 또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한국 본사 첫날 점심시간이 되자 엘리안의 진짜 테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연수 담당자가 그를 회사 근처 한 식당으로 데려갔거든요. 메뉴는 된장찌개였어요. 엘리안이 드라마에서 수없이 봤지만 실제로는 처음 접하는 음식이었습니다. 뚝배기에서 부글부글 끓고 있는 된장찌개를 받자마자 그의 표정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먼저 그는 냄새를 맡아봤습니다. 깊고 진한 된장의 구수한 향이 코끝을 자극하자 그의 눈이 커졌어요. 이게 바로 그 말로만 듣던 구수한 맛이구나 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젓가락질은 여전히 서툴렀어요. 하지만 그런 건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는 순간 그의 얼굴에 놀라움이 확 퍼졌거든요. 그는 잠시 멈춰서 그 맛을 음미했어요. 마치 평생 찾던 맛을 드디어 발견한 것처럼 말이에요. 고등어 조림이 나왔을 때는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달콤짭조름한 양념이 밴 고등어를 한 젓가락 떠서 밥과 함께 먹자 그는 거의 황홀한 표정을 지었어요. 저는 그 순간 그가 완전히 한국 음식의 매력에 빠져드는 걸 목격했습니다. 식당 아주머니가 다가와서 많이 먹으라고 권하자 엘리안은 서툰 발음으로나마 한국어로 감사하다고 답했어요. 그 순간의 아주머니 표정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외국인 청년이 한국어로 인사하는 모습에 환한 미소를 지으셨거든요. 저는 그 장면이 너무 인상 깊었어요. 단순히 한국어를 외운 외국인이 아니라 진심으로 한국 문화 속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의 모습이었거든요. 그의 눈빛에서 진정성이 느껴졌어요. 점심을 마치고 회사로 돌아가는 길에 엘리안은 계속 입맛을 다셨어요. 된장찌개의 깊은 맛이 잊혀지지 않는다고 이런 맛은 처음이라고 연신 감탄했습니다.
오후 내내 그는 점심에 먹은 음식 이야기를 했어요. 한국 동료들이 다른 맛있는 음식들을 추천해주자 그는 메모장에 열심히 적어놨습니다. 김치찌개, 불고기, 갈비찜. 앞으로 먹어보고 싶은 음식들이 계속 늘어났어요. 저녁에 숙소로 돌아간 엘리안은 더욱 흥미로운 행동을 보였습니다. 그는 스마트폰으로 케이팝을 틀어놓고 작은 소리로 노래를 흥얼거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그는 저에게 말했습니다. 지금 부르고 있는 이 가사가 자신의 인생을 바꾼 시작이었다고요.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가사를 따라 부르면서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던 그때가 모든 것의 출발점이었다고 했어요. 음식을 통해 한국을 실제로 경험한 그날, 엘리안은 뭔가 달라진 것 같았어요. 단순히 외국 음식을 맛본 게 아니라 자신이 그토록 동경해왔던 문화의 일부가 된 기분이었을 거예요. 그날 밤 엘리안은 한국어 일기를 썼다고 했어요. 처음으로 먹어본 된장찌개 맛에 대해, 그리고 한국에 와서 느끼는 감정들에 대해 한글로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깨달았어요. 엘리안에게 이번 한국 경험은 단순한 관광이나 출장이 아니라 자신이 꿈꿔온 새로운 삶의 방식을 직접 체험하는 과정이라는 걸요. 하지만 진짜 질문은 이제부터였어요. 이런 경험들이 엘리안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까요? 그리고 칠레로 돌아간 후에도 이 감동이 계속될까요? 연수 마지막 날, 저는 엘리안과 함께 북촌 한옥마을을 걸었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그 거리에서 엘리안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일주일 전 인천공항에서 만났던 그 청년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걸음걸이부터 달라졌어요. 더 차분하고 사려 깊어 보였습니다. 마치 뭔가 중요한 깨달음을 얻은 사람의 모습이었죠. 한옥의 처마 밑에서 엘리안은 오랫동안 생각에 잠겨 있었어요. 그리고 저에게 자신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케이팝이었다고 했어요. 방탄소년단의 신나는 리듬에 끌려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다고요. 그 다음엔 언어 자체의 매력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한글의 아름다움, 한국어의 섬세한 표현들에 빠져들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르다고 했어요. 이제는 삶의 방식 자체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질서를 지키는 것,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것, 함께 협력하는 것 같은 한국식 가치관들이 자신의 일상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었다고 했어요. 그의 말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이거였어요. 한국은 강요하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스스로 따라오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억지로 밀어붙이지 않았는데도 자연스럽게 매력을 느끼게 만드는 힘이 있다는 거였죠. 실제로 엘리안의 변화를 일주일 동안 지켜본 저도 놀라웠어요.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 음식을 먹을 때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모습, 대화할 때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는 모습들이 자연스러워졌어요. 한옥마을 카페에서 차를 마시며 엘리안은 더 깊은 이야기를 했어요. 이번 한국 경험을 통해 자신의 인생관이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성공에 대한 정의도 행복에 대한 기준도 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는 이제 한국의 방식이 자신에게 새로운 기준이 되었다고 말했어요.
일을 할 때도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때도 한국에서 배운 가치들을 적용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중요한 걸 깨달았어요. 엘리안에게 한국은 더 이상 외국이 아니라는 걸요. 동경하거나 모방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자신의 일부가 된 거였어요. 전통 찻집에서 나와 골목길을 걸으며 엘리안은 또 다른 변화를 보여줬어요. 그는 한국의 좋은 점들을 칠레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효율적인 업무 방식, 배려하는 문화, 체계적인 시스템들을 칠레에서도 실현하고 싶다고 했어요. 단순히 한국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한국에서 배운 가치들로 더 나은 칠레를 만들고 싶다는 거였죠. 해질 무렵 북촌 언덕에서 서울 전경을 내려다보며 엘리안은 마지막 소감을 말했어요. 이번 경험이 자신에게는 단순한 관광이나 연수가 아니라 인생의 전환점이었다고 했습니다. 그의 눈빛에서 확신이 느껴졌어요. 이제 그에게 한국은 유행이 아니라 방향이었습니다. 앞으로 살아갈 때 참고해야 할 나침반 같은 존재가 된 거였죠. 공항으로 향하는 리무진 안에서 엘리안은 창밖의 서울을 마지막으로 바라봤어요. 일주일 전과는 완전히 다른 시선이었습니다. 이제는 이별의 아쉬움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감이 가득했어요. 저는 그 순간 확신했습니다. 엘리안이 칠레로 돌아가면 또 다른 변화가 시작될 거라는 걸요. 그리고 그 변화는 엘리안 혼자만의 것이 아닐 거라는 것도요. 산티아고로 돌아온 후 저는 조용히 메모장을 펼쳤습니다. 지난 몇 주간의 취재 노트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어요. 맨 첫 페이지에는 한국화라는 단어 옆에 큰 물음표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이 현상을 처음 접했을 때 제가 가졌던 의구심의 흔적이었죠. 하지만 지금 그 물음표를 보니 부끄러웠어요. 저는 펜을 들어 한글로 제 이름을 써봤습니다. 제니퍼 톰슨. 생경하지만 정갈한 곡선들이 종이 위에 나타났어요. 엘리안이 삼 년 전 처음 한글을 썼을 때도 이런 기분이었을까요? 십오 년간 남미 특파원을 하면서 수많은 문화 현상들을 봐왔지만 이번만큼 제 확신이 흔들린 적은 없었어요. 한 국가의 언어와 문화가 지구 반대편 나라의 청년에게 삶의 언어가 되는 현실을 직접 목격했거든요. 처음에는 정말 우습다고 생각했어요. 남미에서 한국 문화가 뭔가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 수 있다고요? 절대 불가능하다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엘리안을 만나고 그의 여정을 따라가면서 저는 완전히 틀렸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었습니다. 젊은이들의 일시적인 열광도 아니었어요. 칠레 사회 전체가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변하고 있었던 거예요. 엘리안이 한국에서 돌아온 후 그의 변화는 더욱 놀라웠어요. 그는 회사에서 한국식 업무 방식을 도입하기 시작했고 주변 동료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그의 작은 변화가 다시 주변으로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거리를 걸으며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한국어 간판들은 여전히 늘어나고 있었고 젊은이들은 여전히 한국어를 배우고 있었어요. 이제 저는 더 이상 이 현상을 비웃을 수 없었습니다.
카페에서 우연히 들은 대화도 인상적이었어요. 어떤 학부모가 자녀에게 한국어를 배우라고 권하고 있었거든요. 미래를 위해서라면서 말이에요. 이제는 기성세대까지 한국의 가능성을 인정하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그동안 제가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깨달았어요. 문화 전파는 일방적이고 예측 가능한 것이라고, 미국과 유럽의 영향력만이 절대적이라고 믿어왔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완전히 달랐어요. 한국은 강압적으로 자신의 문화를 수출하지 않았어요. 대신 사람들이 스스로 매력을 느끼고 따라올 수 있게 했죠. 케이팝과 드라마로 관심을 끌고 기술과 시스템으로 신뢰를 얻고 가치관과 철학으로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엘리안 같은 청년들에게 한국은 이제 동경의 대상이 아니라 삶의 일부가 되어 있었어요. 그들은 한국을 모방하는 게 아니라 한국에서 배운 가치들로 더 나은 칠레를 만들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메모장을 덮으며 저는 다짐했어요. 앞으로는 단순히 현상을 관찰하고 분석하는 기자가 아니라 그 안에서 벌어지는 진짜 인간의 이야기를 담는 사람이 되겠다고 말이에요. 칠레의 거리는 여전히 변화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그 변화를 응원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엘리안과 같은 청년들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미래가 정말 기대되거든요. 창밖을 내다보니 또 하나의 한국어 간판이 생겨나고 있었어요. 이제 저에게 그 간판은 단순한 글자가 아니라 희망의 메시지처럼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